안녕하세요. 건물관리 전문업체 SM종합관리입니다. 건물관리에 관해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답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.
경계벽 등 구조적 독립성이 안 되어 있는 경우 구분 소유권의 목적물로 할 수 있나요? 그리고 여러 개의 전유 부분을 한 명이 소유하고 있다면 여러 개의 전유 부분을 하나로 합병할 경우 층별 복도를 전유 부분에 포함할 수 있나요?
집합건물법에 따른 구분소유권의 목적물이 되기 위해서는 구조적 독립성과 이용상 독립성을 갖추어야 하지만 예외적으로 집합건물법 제1조의 2의 요건을 갖추고 이용상 독립하여 사용할 수 있다면 경계벽 등 구조적으로 독립되지 않더라도 구분소유권의 목적물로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면적이나 용도 등의 요건을 갖추지 않고 경계벽도 없어 구조상 독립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구분소유권의 목적물이 될 수 없습니다. 일부 구분 소유자의 공용에 제공되어질 때 그 일부 구분 소유자의 공유에 속하므로 일부 공용 부분에 관한 사항은 원칙적으로 그 일부 구분 소유자들의 집회를 통해 결정할 수 있습니다. 질문 주신 상황의 경우 복도가 해당 층 구분 소유자들만의 일부 공용 부분이라면 다른 공유자의 동의를 얻어 복도를 변경하여 전유 부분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일부 공용 부분에 관한 사항이 구분 소유자 전원의 이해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전체 집회 결의에서 결정해야 하므로 복도의 변경으로 통행 등 다른 층 구분 소유자의 건물 사용에 영향을 미친다면 구분 소유자 전원의 집회에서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에 각 4분의 3 이상의 찬성이 있거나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에 각 5분의 4 이상의 서면이나 전자적 방법 또는 서면과 전자적 방법에 의한 합의가 있어야 하며 복도 변경이 특정 구분 소유자의 권리에 특별한 영향을 미칠 때에는 집회결의 외에 그 구분 소유자의 승낙을 별도로 얻어야 합니다. 이상으로 구분점포에 대한 구분소유권의 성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건물관리 전용 앱 반상회는 플레이스토어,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.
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